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아끼는 소협입니다. 오늘은 신규 영웅인 주노를 한번 리뷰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주노는 12시즌에 나올 신규 힐러고요. 우리가 기존에 스페이스 레인저라는 이름으로 여러 떡밥들을 많이 봤었는데 드디어 신규 영웅으로 공개됐고 이름도 주노라는 이름으로 먼저 체험할 수 있게 공개가 되었습니다. 일단은 보니까 외관이 굉장히 잘 뽑혔어요. 일단 지금은 7월 20일부터 22일 약 3일 정도 사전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댓글을 보니까 무슨 수상할 정도로 엉덩이 모델링이 잘 되는 게임이다 <laughs> 라고 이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저는 겐지가 제일 잘 뽑혔죠. 이 오버워치 1 겐지 스킨의 엉덩이가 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쓸데없는 소리는 그만하고, 자, 주노가 어떻게 잘 뽑혔는지 스킬이랑 여러 능력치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노의 등장 모션은 이렇게 되고요. 오, <laughs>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볼게요. 우선 체력 같은 경우는 250인데 생명력 100에 보호막 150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일 스킬이 없어요. 자일 스킬이 없어서 보호막을 이렇게 150 정도 넣어준 것 같습니다. 자, 우선 기본 공격부터 보겠습니다. 우선 메디블라스터라 해서 아군은 치유하고 적에게는 피해를 주는 점사무기라고 하는데요. 보시다시피 아군에게는 이렇게 힐을 해주고요. 적에게는 딜을 넣어줍니다. 네, hitscan의 방식이고 탄창은 총 180발이고요. 한 번 쏠 때마다 12발씩 발사를 합니다. 한 발당 이 피해량과 치유량은 모두 7로 동일하고요. 그래서 12발을 모두 맞추면 84 딜이 들어가고 아군에게 맞추면 84 힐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이 기본격 같은 경우는 여기 30m 이후부터 데미지 감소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네, 거의 안 들어가죠. 첫 번째 스킬 펄사 어뢰를 보겠습니다. 우선 우클릭으로 대상을 포착한 뒤 좌클릭으로 유도 투사체를 발사해서 아군은 치유하고 적에게는 피해를 준다고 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일단 우클릭을 누르면 이렇게 스캔을 합니다. 스캔을 하고 좌클릭을 누르면 발사를 해서 아군에겐 힐이 들어갔고요. 적에게는 데미지가 들어갔습니다. 적에게는 75의 피해를 주고 아군에게는 처음에는 이제 순간 빨리빨리 찼다가 그 이후에 서서히 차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총 치유량은 135라고 합니다. 일단은 4초 안에 발사를 해야 되고 발사를 하면 쿨 타임은 10초입니다. 네, 다음 스킬은 글라이드 부스터라 해서 수평으로 미끄러지듯 빠르게 이동한다고 하는데요. 일단 shift고 shift를 누르면 이렇게 수평으로 빠르게 이동합니다. 이동속도 증가율은 50%이고요. 글라이드 부스터는 4초 동안 날아다니고요. 쿨 타임은 8초입니다. 자, 여기서 패시브를 같이 볼게요. 패시브는 화성식 오버부츠라 해서 공중에서 스페이스바 키를 누르면 2단 점프를 하고요. 스페이스바 키를 길게 누르면 천천히 하강한다고 하는데, 야, 이거는 겐지의 2단 점프하고 메르시의 활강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건데 이건 너무 좋은데? 스페이스바 두 번 누르면 2단 점프하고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길게 누르면 천천히 하강합니다. 이거를 제가 같이 설명드린 이유가 이 shift하고 연계가 가능해서 그런데요. 그래서 2단 점프를 하고 글라이드 부스터를 사용해도 괜찮고요. 한번 점프하고 Shift 누르고 다시 점프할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스킬입니다. 하이퍼링이라 해서 통과하는 아군의 이동 속도를 증가시키는 고리를 배치한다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깔면 고리가 생기고 여기를 이제 주변에 지나가면 이동 속도가 지금 증가합니다. 이렇게 시네마틱에서는 굉장히 빨리 이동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그렇게 빠르진 않네요. 이동 속도 증가율은 50%고 이 주노 같은 경우는 이 하이퍼링과 Shift의 스킬이 같이 중첩이 되면서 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퍼링은 공중에서 이렇게 생성이 가능하고요. 하이퍼링의 쿨 타임은 16초이고 6초 동안 지속된다고 하네요. 자, 마지막으로 궁극기입니다. 궁극기는 궤도광선이라 해서 전방으로 움직이는 광선을 호출해 아군을 치유하고 공격력도 증가시킨다고 하는데요. 궤도광선은 아군을 초당 100씩 치유를 하고요. 공격력 증가율은 35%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궁극기는 9초 동안 지속이 되고요. 그리고 이 시네마틱에서는 이 궤도광선이 뭐 적군을 공격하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적에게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이건 좀 사기 광고 아닌가 싶습니다. 궤도광선은 구조물에 상관없이 그냥 벽을 통과하고요. 그냥 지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죠. 자, 마지막으로 평타 모션입니다. 평타는 이렇게 발차기를 하는 모습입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주노를 한번 리뷰해봤고요. 다음 영상은 주노를 한번 실전적으로 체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